네, 안녕하세요. 밀키공쥬입니다. 제가 오늘은 아이스크림 토핑 만들어 볼 건데요. 아이스크림 토핑 예시 작품 보여드릴게요. 일단 토핑은 소개했었는데 마르는 중이라서 못 넣었어요. 일단 막 그렇게 잘 만든 건 아니고요. 그냥 요렇게 만든 거. 그래도 초보자들도 쉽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아이스크림 토핑 만들어 볼게요. 저는 먼저 색깔을 먼저 해주었는데요. 색깔은 슈팅스타 색깔로 했어요. 근데 슈팅스타 색깔이 좀 많이 섞어서 지금 많이 조색을 시켜줘가지고 좀 덜 섞여야 되는데 많이 섞여서 이 정도로. 네, 그럼 시작해볼게요. 먼저 뭐 색깔은 자기가 먹고 싶은 그런 색깔로 하시면 되고요. 먼저 이렇게 동글동글 해주세요. 준비물 소개할게요. 요런 거, 자기가 원하는 거, 그 다음에 노트봉, 노트봉인가? 어쨌든 요 큰 거 한 다음에 여기 중간 거, 그 다음에 브러쉬, 이렇게만 준비하시면 되는데요. 노트북이 없으시다면 이쑤시개로 하시면 돼요. 그럼 시작해볼게요. 여기를 밑에 부분을 이렇게 해주세요. 좀 이렇게 균형을 잡아야 돼요. 저는 요런 식으로 하거든요. 요런 식으로 해야 좀 꽃같이 예쁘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하는데 다른 분들은 그렇게 안 하시더라고요. 저는 일단 요런 식으로 합니다. 코는 제가 어떻게 만드는지는 유튜브 보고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할게요. 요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. 그 다음에는 요렇게, 그 다음에 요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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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셔서 노트북 제일 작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. 근데 요거 하기 전에 브러쉬를 좀 해주시고요. 이것도 브러쉬나 칫솔로 여기 좀 표현이 잘 돼요. 이렇게 돼 있어서.
이렇게 완성입니다. 계속 해주세요. 좀 바깥쪽으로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이거는 다른 분님의 출처인데요. 저는 그분은 되게 잘 만드시던데 저는 요런 방법을 잘 못 쓰겠어요. 그래서 요건 저만의 방법입니다. 제가 한 거예요. 출처 저예요. 이렇게 만드는 거. 똑같이 이것도 중간색으로, 중간 걸로 이렇게 해주세요. 이렇게. 그래야 브러쉬 하기도 편해요. 표현하기가. 왜냐면 동그랄 때는 자꾸 막 굴러가고 눌리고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는요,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완성이에요. 출처는 밝혀주시고요. 또 이걸로 얇은 걸로 하셔도 됩니다. 꼭 중간 거로 안 하셔도 돼요. 저 지금 얇은 걸로 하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밑으로 아래 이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면 아이스크림 토핑 완성이고요. 네, 그러면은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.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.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아이스크림 토핑 만들기 였습니다. 빠이빠이.